안녕하세요. 타로여왕과사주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김정은 위원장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정은 위원장 사주는 2018년 4월 27일 타로여왕과 사주 블로그를 통해서 한반도에 봄이 오는가로 한번 포스팅을 한 적이 있죠. 오늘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해년 을축월 신축일로 이 사주는 제가 2018년도에도 포스팅할 때도 김정은 위원장 사주가 거의 맞지 않을까, 굉장히 잔인하고 차갑고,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 사주로 봤을 때는 북한의 봄은 오지 않죠. 50세가 만약에 김정은 위원장이 살아있다면 51세 이 시기에 뭔가 제거가 되면서 그때 풀리지, 그 시기까지는 북한이 봄이 오지 않는 그런 사주가 되는데, 이 사주는 월지에 있는 축토와 일지에 있는 축토, 굉장히 차갑고 축축한 얼어붙은 땅이죠. 그러는데 연주에 계해가 한겨울에 막 눈보라를 일으키고 있는, 그러는데 이 사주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월간의 을목, 재성이 자리 잡고 있는데, 한나라 지도자의 사주에서 재성이라 하면 그 나라의 경제라든지 이제 국민의 이제 그런 그 경제라든지 이런 것들하고 같이 맞물려서 갈 수가 있는데, 이 사주는 월간에 있는 을목이 살아날 수가 없죠. 아주 약하디 약한 꽃나무가 아주 차가웠고 추운 시베리아 같은 땅에 온갖 비바람, 눈보라를 다 맞고 있는 데다가 일간 신금이 월간에 있는 을목을 잘게 잘게 난도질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대운으로도 31세 신유대운에 들어오면서 대운간으로 들어오는 신금이 월간에 있는 을목을 완전 작살을 내고 있죠. 그리고 지지로 들어오는 유금이 월지와 일지에 있는 축토와 유축 합을 하면서 뭐 재성이 완전히 거덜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마 김정은 위원장 창고도 거의 비어있지 않을까, 빈 창고이고 거의 남은 것이 없겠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 이제 2020년 경자년이 되는데, 이제 경자년 같은 경우는 천간으로 들어오는 경금이 겁재가 되는데, 이거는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지금 지병인 대대로 심장 질환 그런 걸로 이렇게 지병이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보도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운으로 봤을 때는 지금 운으로는 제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운으로 들어오는 그 경금 겁재는 을목을 치기도 하지만 이제 내가 감당하기 힘든 누군가가 조금 두로 2020년부터 조금 김정은 위원장에 위협하는 그런 무언가가 조금 있었을 수도 있겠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4월달 운으로는 경진월이죠. 4월달 운으로도 경금 겁재가 하늘로 떴고, 지지로는 진토가 들어오면서 일간 신금을 입묘시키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 사주로 봤을 때는 물론 사주가 너무 춥고 축축하고 그러기 때문에 순환이 안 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지병인 심장이라든지 뇌혈관이라든지 그런 쪽으로도 문제가 강하게 올 수도 있지만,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 2020년 운이나 지금 또 특히 4월달 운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누구한테 제거당하지 않았나 싶은 그런 모습이고, 특히 운으로 봤을 때는 4월 11일 좋지 않고 4월 7일, 4월 15일 이런 시기에 뭔가 김정은 위원장한테 뭔가 위해가 가해지는 그 무언가가 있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사주를 보면서 뭐 제가 오늘 뭐 뉴스도 뭐 제대로 오늘 바빠서 보지도 못했는데, 지금 모습으로 봤을 때는 본인 일간이 입묘되는 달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겁재가 천간으로 이렇게 강하게 뜨게 되면 이제 뭔가 본인이 감당하기 힘든 그 무언가에 제압이 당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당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김정은 씨, 이제 김정은 위원장 부인의 모습으로도 본다면 지금 부인도 조금 좋지 않지 않을까. 만약에 이제 부인의 이설주 여사의 모습을 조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운의 모습으로 봤을 때는 부인이 지금 꽁꽁 이제 이사주에서 부인이라고 하면 월간에 있는 을목인데, 을목이 지금 올해하고 내년 같은 경우 거의 뭐 묶인다거나 꺾인다거나 뭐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설주 여사의 그런 그 동향도 조금 봐야 되겠고, 내가 봤을 때는 뭔가 조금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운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한테는 굉장히 만약에 김정은이 사망을 한다거나 그러면 굉장히 큰 기회가 올 것 같은데, 지금 모습으로 봤을 때는 그 문재인 대통령도 제가 그때 사주를 풀어놨을 때 이 을경합으로 이렇게 뭔가 묶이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응? 김정은 위원장도 이제 그런 모습이 있고, 이제 그러는데 이제 특히 이제 본인이 임묘되는 운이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 건강에 큰 문제가 있다든지 그러지 않으면 제거가 될 수도 있겠다 그렇게 보지만, 저는 조금 제거가 누군가한테 권력 다툼에서 밀렸다든지, 안 그러면 미국이라든지 뭐 이런 큰 뭐 그 나라에서 김정은을 제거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드는 사주가 됩니다. 오늘은 그냥 급하게 제가 사주를 김정은 위원장 사주를 살펴봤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더 자세하게 한번 사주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